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중국의 청지아의 사단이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지아의 사단, 이 선수 정말 예사롭지 않은 선수였죠. 예전에 중국 갑조리그에서 커제 그리고 박정환 선수, 신진서 선수하고 주장전을 둘 정도로 실력이 예사롭지가 않은 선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청지아의 선수하고의 대결 결코 만만치 않은 그러한 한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기민찬 대 청지아의 과연 어떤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기민찬 선수고요. 백이 청지아의 선수인데요. 자, 기민찬 선수가 최근에 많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이와 같이 대각선 포진 들고 나왔어요. 적극적으로 바둑 두어 가겠다, 이러한 뜻이죠. 자, 지금 청지아의 선수는 계속 손목 바둑을 두어 가고 있고요. 그리고 날일자로 걸쳐가니까 또다시 날일자로 받아줍니다. 자, 이 장면에서 기민찬 선수 발빠르게 또다시 날일자로 걸쳐갔고요. 청지아의 선수는 무난하게 계속 날일자로 응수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기민찬 선수가 보다 더 적극적으로 이 날일자에 대한 곳에 또다시 이렇게 다가서기를 했는데 여기서 바로 3-3을 파기 시작하는 청지아의 선수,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도 이미 이 우변 쪽에 흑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곳으로 막아가는 선택을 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가니까 무난하게 또다시 밀어둡니다. 자, 기민찬 선수는 두텁게 두어갔기 때문에 바둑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것 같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하나 들여다봤는데요. 약간 의외의 곳입니다. 지금은 이곳을 두는 것보다는 차라리 뛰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또다시 발빠르게 이곳 3-3을 파고 들어가는 이러한 전략이 예상이 되었는데요. 자, 오히려 이곳을 두어갑니다. 이러한 뜻은 받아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교환 자체로 백은 이득이다, 이러한 뜻인데요. 기민찬 선수가 받아줄 선수가 아니죠. 오히려 더욱더 우변 쪽으로 효과적으로 지켜갑니다. 지금 당장 끊어오는 것은 크게 별게 없어요. 자, 이곳 하나 젖혀두고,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한 칸을 띄워두기만 하더라도, 자, 이 백돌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 나가는 자세가 이미 흑돌은 여기 와 있고, 그리고 호구 치면 이런 데 하나 또 단수 쳐야 되는데 그 다음에 흑이 이와 같이 또다시 벌려두게 된다면 백 입장에선 괜히 끊어둬서 고생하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3-3을 파기 시작했는데 지금도 3-3을 파는 것도 물론 괜찮지만 여기까지 지켜놓은 이상 여길 하나 눌러가는 것도 한 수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런데 먼저 3-3을 파기 시작하는 청지아의 선수, 보다 더 적극적으로 기민찬 선수를 상대하겠다, 이러한 뜻이죠. 기민찬 선수 워낙 끝내기가 강한 선수입니다. 자, 그러니까 중국 선수들이 먼저 이렇게 서둘러 올 수밖에 없어요. 기민찬 선수는 막아갔고요. 그리고 또다시 이렇게 나래자로 덮어 씌워가기 시작하는데, 자, 치받고 젖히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기민찬 선수가 이 지금 우상귀처럼 이와 같이 뻗는 정석은 선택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먼저 이렇게 갈라치기 하면서 흑돌을 공격하는 이러한 전략이 백 입장에선 더욱더 안성맞춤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서는 그렇죠. 반발하는 수단이 좋아요. 그리고 받아줍니다. 자, 이 타이밍에 이런 데 하나 딱 끊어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왜냐면 이곳을 잡아둔다고 이렇게 정석을 가정을 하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자, 이렇게 두어 갈 수가 있는데, 저 지금 이 흐름도 흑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흑은 어떻게 둬도 나쁘지가 않아요. 자, 하지만 기민찬 선수 여기서 고민이 깊어집니다. 그리고 2단 젖힘을 시도하네요. 자, 지금 이곳을 잡아두니까 호구로 치고요. 이 정석은 스미레 선수가 상당히 좋아하는 그러한 전략 아니겠습니까? 바둑을 두텁게 두어가는 그러한 전략으로 아주 유명한 작전인데요. 그리고 이것을 들여다보니까 연결하고요. 자, 결국엔 이곳을 하나 눌러와야 돼요. 그러면 이 타이밍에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받아주면 이제 하나 밀어두기 시작하는데, 자, 여기서 이곳까지 두어가고요. 백 입장에서는 거침없이 밀어갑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번 밀었는데요. 자, 여기서 이곳을 지켜가지 않습니까? 자, 이제 기민찬 선수가 여기서 만약에 이곳까지 받아주게 된다면 백이 이제 이렇게 갈라치기 하면서 또다시 흑의 모양을 견제하면서 흑돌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 자리를 빼앗길 수가 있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아주 기민하게 지금 좌변을 지켜둡니다. 자, 그러면 선수를 잡은 청지아이 선수 지금 기회가 왔어요. 무슨 기회가 왔냐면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곳을 젖히면 맞젖히는 순간, 자, 이곳으로 단수 쳤을 때, 자, 이곳으로 잡는다면 지금 이곳 단수 치고 뭐 이와 같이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여기가 이제 축으로 잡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장면에서 그러면 이쪽으로 두고 이곳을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 이번엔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벽을 쌓아놨기 때문에 지금은 이 흑돌이 축으로 잡힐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역시 축으로 잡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순간 약간 바둑이 치열해질 수가 있는 그러한 장면이거든요. 아, 지금 청지아의 선수 여기서 또 한 번 똥폼 잡기 시작하는데 갖다 붙이면서 진흙탕 싸움 들어가야죠. 아니, 기민찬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 느긋하게 둬서는 이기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지금 지켜두는 순간 기민찬 선수는 여기서 정말 행복한 미소를 띄었습니다. 아, 지금 이거 기민찬 선수 상당히 흐름이 좋아졌는데요. 그리고 이곳 상변 쪽을 지켜두는데 기민찬 선수가 아우, 이 어깨 짚기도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요. 저 이거 백이 밀어주면 이렇게 뻗는 순간 요 한 점이 그냥 꽁으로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우, 눈목자로 지금 청지아이 선수가 어떻게든 견뎌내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역시 기민찬 갈라갑니다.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나와서 이렇게 끊어준다면 이걸 그냥 이렇게 잘라 먹겠다라는 뜻이죠. 아, 이거 통으로 먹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기민찬 선수 생각은. 그래서 하나 눌러오기 시작하는 청지아이 선수 뻗어두고요. 자, 결국엔 이곳으로 두어 가고 있는데 약간 청지아이 선수가 노리는 수수는 이곳 부분 어디를 좀 끊어가겠다라는 뜻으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한가하게 두면 이쪽 부분 하나 눌러두고, 자, 이곳 하나 이렇게 끊어가게 되면 여기 흑돌도 상당히 위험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 두텁게 밀어갑니다. 좋은 선택이에요. 그리고 뻗어두니까 아, 여기를 밀어가고 있어요. 이제는 이렇게 둬서 끊어가더라도 지금 이미 빠져나가는 자세가 만들어지지 않느냐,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는 하나 또 두텁게 지켜둬야 될 수도 있는 장면이긴 하지만, 자, 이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들여다보는 뒷맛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데 뛰면 이렇게 들여다봐서 오히려 이쪽 돌이 또 끊어지는 뒷맛이 남겨져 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하나 두어 가는데 연결하네요. 역시 끊어지는 것은 이곳을 둬서 끊어지는 건 조금 골치 아프다고 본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서 그래서 연결을 합니다. 하지만 이곳을 뚫고 들어와서는 약간 기민찬 선수가 흐름이 나빠지는 게 아닌가 이러한 생각도 드는데요. 자, 이곳을 하나 젖혀가고요. 이곳을 젖혀오니까 연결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 자리, 급소 자리라고 두어 갔는데요. 이 자리가 지금 청지아이 선수 좋지 않았습니다. 지금 청지아이 선수는 일단 여길 뻗어야죠. 그리고 여길 만약에 두어 온다면 이때 이런 데를 하나 밀어가면서 그 궁도 지금 급소자리를 하나 빼앗는 것이 가장 좋은 장면이에요. 일단 여길 뻗어두고 흑돌을 몰아붙이는 이러한 전략으로 가는 게 청지아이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흐름이었는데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어 가니까 아, 끊는 수가 있어요. 지금 이쪽 끊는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쪽을 내려 빠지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니죠. 여기서는 오히려 반발 들어갑니다. 자, 이거 넘어가면 이런 데 하나 살짝 끊어두고 어느 쪽으로 받을 거냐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데를 이제 받았다고 가정하면 이곳으로 들여다보는 순간 이 중앙이 정말 지금 엄청나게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얻은 것보다 잃은 게 더 많아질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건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곳으로 끊어왔는데, 자, 기민찬 선수는 이제는 당당하게 이곳으로 지금 덮어 씌워갑니다. 도망가는 척하면서 베개들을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민찬 흐름이 좋아요. 일단 이 장면에서 청지아이 선수 이곳으로 붙여갑니다. 조금 때늦은 감이 있죠. 우변 쪽에서 붙여갔어야 되는데 이제 좌변에서 붙여오니까, 자, 지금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길 젖혀달라는 거예요. 그럼 맞젖힌 다음에 지금 여기서 이런 데를 두어 가면 지금 이렇게 잡았을 때 지금 이 타이밍에 이런 데 또 단수 치고, 저 이거 잡으면 이렇게 단수 친 다음에 이 중앙 쪽이 걸려 있기 때문에 지금 또다시 이렇게 단수 치면 이게 지금 나가면 여기 축이 딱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는 함부로 젖혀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앙 쪽으로 젖혀갑니다. 이게 균형 잡힌 바둑이죠. 그리고 뻗으니까 자, 같이 맞뻗어 뻗습니다. 자, 이쪽 부분 잡을 때면 잡아봐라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잡으러 왔는데 여기서 이제 여길 붙여가는 건 무슨 뜻이냐면 사실 이 백돌도 아직 근거가 없어요. 이런데 붙여가는 수가 상당히 날카로운 수법 아니겠습니까? 젖혀왔어요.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 이런데 호구 치는 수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이거 급소 한 방이 있긴 하거든요. 자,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격 가는 방법도 있는데 먼저 들어갑니까? 야, 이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쪽을 두면 이렇게 두어서 넉 점 잡고 나중에 요 한 점 살리는 수도 있으니까 이게 낫다 이러한 뜻인데요. 먼저 급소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러자 이것을 두어 가니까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고요. 자, 이렇게 살려두고 있는데 여기서 또 기민찬 선수가 아주 기민하게 끝내기로 이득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선 덮어 씌워 갑니다. 자, 이 백돌도 지금 이렇게 두면 살아가는 데는 지장이 없죠. 하지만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은 공배 자리를 연결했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정말 바둑을 이길 수가 없는 그러한 장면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길 먼저 뛰어 들어와요. 자, 청지아의 선수 바둑이 급해졌습니다. 흑돌의 약점을 노려가면서 뭔가 지금 중앙 쪽을 견제에 들어가겠다, 이러한 지금 수법을 두어가고 있는데 상대는 기민찬입니다. 자, 이곳을 밀었어요. 만약 이런 데를 두면 나중에 이렇게 두어 가기만 하더라도 이거 지금 뭐 이렇게 붙여가기만 하더라도 완전히 흑이 집이 엄청 크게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끊어와요. 청지아이 선수 여기서 끊어옵니다. 자, 일단 단수를 치고요. 자, 이곳을 안 가니까 연결합니다. 자, 이제는 여기를 끼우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 받아줘야 되고요. 기민찬 선수는 두텁게 밀어두고요. 받아주니까 이때 한 칸을 띱니다. 흑돌이 못 살아있고요. 자, 지금 만약에 이 돌이 이렇게 살아간다 쳐도 언제든지 이쪽을 끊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또다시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청지아이 선수 아무리 한때 커제 박정환 신진서 선수하고 중국 갑조리그에서 주장전 두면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그러한 선수지만 지금은 기민찬 선수에게 제대로 걸려들고 있어요. 이곳을 두텁게 밀어오고 있는데 가만히 한 칸을 뛰죠. 어떠한 리듬도 내어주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사표현 두터워지고 있어요. 자, 이제 이거 끊어가면 정말 대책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와, 이거 붙여오면서 어떻게든 지금 안간힘을 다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두텁게 연결합니다. 결국엔 이곳까지 두어갔는데요. 자, 기민찬 선수 이곳을 끊어가는 거 지금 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 되는데 지금은 약간 애매한 게 이런 식으로 빠져나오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여기 흑돌이 나중에 이렇게 끊어질 수도 있는 그런 뒷맛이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조심해야 돼요. 기민찬 끊어가요? 하지만 기민찬 선수 이제 칼을 빼들기 시작합니다. 자, 잡으러 갑니다. 자, 이곳으로 두어 가니까 오히려 양쪽에서 이렇게 덮어 씌워가면서 이거는 마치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하듯이 바둑돌을 두 개로 완전히 딱 쪼개버리겠다, 이러한 지금 강력한 의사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청지아이 선수 이거 붙여가면서 살짝 응수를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자, 기민찬 더욱더 강해졌어요. 지금은 이곳으로 그냥 받아주면 청자희 선수가 이런 식으로 끊어갔을 때 이것도 약간 뒷맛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면 이게 백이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붙여가면서 수를 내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붙여왔는데요. 자, 이제는 치받았어요. 그리고 받아주니까 한 번 더 젖혀갑니다. 자, 그리고 끊어오니까 자, 이제는 연결을 해요. 오히려 이곳을 두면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이쪽으로 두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쪽 부분 이렇게 받아주면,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자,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여기 교묘하게 연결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끊어지면 안 되거든요, 백도. 자, 그곳을 두어갑니까? 자, 그러면 이제 기민찬 선수가 끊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와, 여길 끊지 않아요. 역시 기민찬 침착합니다. 오히려 덮어 씌워가면서 여기 백돌을 압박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이제는 뻗어두면서 서서히 살아가라, 빨리 살아가라, 마음 바뀌기 전에 살아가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치받으니까 지켜두고요. 자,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 가는데, 야, 이곳까지 뛰어들어가는 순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자, 지금 이쪽을 막으면 여기를 이렇게 끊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끊으면 이렇게 빠지는 순간 여기가 끊어지면 잡히니까 어딘가를 지켜둬야 되는데, 자, 뭐 지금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를 하나 단수 치고, 자, 그리고 여기까지 압박을 들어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받으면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여기 백돌이 잡히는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왜냐면 나중에 이런 데 연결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이게 잡혀있는 형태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두는 순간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이거는 지금 이렇게 연결하더라도 나중에 이쪽 부분으로 두어가는 이러한 수법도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길 두어가면 이으면 이 형태는 매화육궁 형태로 잡히는 그러한 지금 아주 재미난 형태이기 때문에, 야, 이거 백이 건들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뒤로 붙여서 살아갑니다. 제발 살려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민찬 선수 치받아서 살려줄 땐 살려주더라도 압박을 정확하게 하고 있어요. 이곳까지 찝어가고 있어요. 정말 냉정합니다. 자, 이곳을 뻗었는데요. 기민찬 선수 지금 여기를 먹여치기 하면 잡을 수는 있거든요. 지금 이 돌을 잡을 수는 있는데 문제는 약간 이쪽 부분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렇게 들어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요 흑돌이 조금 걸려들 수가 있죠. 그러니까 공격을 갈 때에는 조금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 돼요. 그래 놓고 야, 여기서 이거를 지금 때를 기다렸네요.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렸던 거예요. 지금 이쪽을 만약에 연결을 하면 이제는 먹여치고 이렇게 잡으러 가면 이곳을 두더라도 여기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 이거는 이렇게 두는 순간 이건 기가 막히게 끊는 수가 안 되죠. 자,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거 다 잡히는 거예요. 기민찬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곳까지 두어가네요. 야, 중국 바둑 이거는 정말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기민찬 선수가 2009년생 아직 나이가 엄청 어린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지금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린다라는 건 이만큼 이 선수가 대단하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여길 끊어가는데요. 자, 이거 그냥 받아 먹죠. 그리고 여기 단수 치면서 뭔가 좀 더 효과적으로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자, 이제 붙여옵니다. 청지아이 선수도 여기서 장기술 들어가기 시작해요. 이제는 호구로 치면서 오히려 더욱더 크게 잡으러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거 뚫고요. 자, 단수를 치는데, 자, 결국엔 살아두고는 있는데, 여기 흑돌이 이거 거의 살아있는 형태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는 이거 끊어가면 대책이 없어 보입니다. 자, 드디어 끊어가죠. 자, 그토록 원했던 끊음수가 등장했습니다. 자, 지금 여길 딱 끊어가니까 이제는 견딜 수가 없어요. 청지아이 선수 지금 이곳으로 단수 치는 거 이거 때려내고, 자, 이제는 여길 단수 치면 있습니다. 자, 연결하더라도 끊어져서 이건 대책이 없어졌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을 연결하는 건 이와 같이 쌍립을 쓰기만 하더라도 이 백돌이 갑자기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 돌이 살아간다고 해서 꼭 바둑을 이긴다라는 보장도 사실은 없어요.
하지만 기민찬 선수가 이미 완벽한 수순으로 백돌을 잡아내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떡하니 끊어가니까 청자의 선수가 여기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정말 기민찬 선수의 통쾌한 승리 소식 아니겠습니까? 이 바둑은 중반전이 정말 기가 막혔어요. 청자의 선수가 무지하게 흔들어 오지 않습니까? 자, 일단 여기서 이곳을 붙여가고, 자, 이 지금 중앙이 약간 허허벌판이기 때문에 누가 주도권을 잡는지가 상당히 중요했던 장면이고요. 사실 이 정도면 기민찬 선수가 주도권을 일단 잡았다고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기민찬 자신만의 주특기 기민한 수법으로 일단 집을 땡겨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급소 한 방도 기가 막혔어요. 이런데 돌이 와 있으니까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데 좀 더 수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지켜두게끔 하고 여기서 날일자로 덮어 씌워가요. 이제 이 공배를 왜 연결해 가라. 이게 지금 기민찬 선수의 생각이었는데 이곳으로 가운데로 째고 들어오니까 자, 하나 밀어붙이고요. 자, 이곳을 끊어오면서 청자희 선수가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워낙 끝내기와 형세 판단은 강하지만 약간 부딪혔을 때 약하지 않을까, 이러한 지금 어설픈 생각으로 바둑 전략을 짜 나갔는데, 자, 이곳을 두어가고 자, 밀어붙입니다. 고수는 싸우지 않을 뿐이지 싸움을 피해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가니까 지켜두고요. 자, 이거 눌러오니까 또다시 한 칸을 뛰었어요. 자, 이거 붙여오면서 서서히 지금 어떻게든 좌변의 집을 줄여놓고 그 다음에 지금 뭔가 바둑을 좀 균형을 맞춰가겠다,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이곳을 떡하니 끊어가니까 이 백돌이 지금 위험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곳으로 이렇게 나래자로 두어가고 또다시 나래자로 덮어 씌워가니까 자, 여기를 붙여가고 자, 좀 더 강력하게 들어갔죠. 이 수법이 좋았어요. 자, 이거 붙여가면서 지금 젖혀가니까 오히려 맞춰쳤죠. 지금 여기 끊어갈 수 있겠냐? 끊어갈 테면 끊어가봐라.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끊는 건 안 되고요. 그렇죠. 연결하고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이제 진짜 끊을 수 있겠느냐 이거 물어보는데 약간 끊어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금 기민찬 선수는 가능할진 몰라도 100%가 아니지 않냐. 나는 100%가 아니면 두지 않겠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고민 끝에 오히려 성동격서 반대쪽을 먼저 툭툭 건드려 갑니다. 자, 그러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가고요. 기민찬 선수는 사실 양쪽 다 안 잡을 생각도 있었을지도 몰라요. 이거 지금 기분이 너무 좋은 흐름이기 때문에 자, 이거 두어 가고요. 자, 요렇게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폼을 잡았는데 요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날카로운 수순이죠. 자, 이거 붙여가니까 집어다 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여길 찝는 수순이 너무 좋았어요. 결국엔 여길 두어 갔는데 지금 여기서 이 먹여치기라면 요 들여다보는 수순으로 인해서 약간 여기가 뒷맛이 나쁘니까 기민찬 선수가 여길 먼저 하나 떡 건드려 가죠. 받아주면 반대쪽 백돌을 살리면 먹여치기 하고 들어갔을 때 요거 들여다보는 수는 이제는 안 되죠. 요 교환으로 인해서 이게 지금 먹여치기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여길 끊어오면서 막 악수를 교환해 가면서 어떻게든 살려보겠다고 이곳까지 갖다 붙이면서 청자희 선수 정말 내가 중국 갑절이고 주장이었다, 이러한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갖다 붙이기 시작하는데 아, 기민찬 역시 대단합니다.
지는 해와 뜨는 해. 기민찬 선수는 뜨는 해 아니겠습니까? 어디 지는 해가 기민찬 선수의 뜨는 해를 막으려고 합니까? 자, 이곳 호구 치니까 자, 이곳으로 찔러 들어가고요. 자, 단수까지 치면서 자, 이곳을 결국엔 돌고 돌아서 살아두었는데 문제는 이 중앙 쪽에서 떡하니 끊어가니까 아무리 청지아이 선수가 기고 날른다고 해도 지금은 바둑이 끝나버리지 않았습니까? 기민찬 선수 정말 멋진 바둑이에요. 이만큼 기민찬 선수가 힘도 강한 기사입니다. 단지 이기기 위한 바둑을 두다 보니까 가장 안전한 바둑을 두어 가면서 승리를 쟁취하려다 보니까 조금 바둑이 싸움이 약한 거 아니냐 이러한 이야기를 듣지만 기민찬 선수 절대 싸움이 약한 기사가 아니에요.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2009년생 기민찬 선수가 중국의 갑조리그 주장이었던 청지아이 선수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저 여러분, 이번 바둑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